Hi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이십일입니다. 그래서 제 생일이 지금 이틀 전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생일 주간이랍니다. <laughs> 그런데 보이시죠? 제 손. 손을 중지손가락을 다쳐서 이 꼴인데 그래도 알찬 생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실 국룰이죠? 롤링페이퍼를 받았습니다. 제가 이 오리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귀여운 병아리 사진을 붙여줬어요. 저 아이에스에프제이가 제일 좋아하는 선물이 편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편지 이런 거 곱씹어서 읽는 걸 좋아하는데 이번엔 근데 다 방장 얘기밖에 없더라고요. 너가 방장이 돼서 든든하다, 다 이런 얘기밖에 없어서 조금 우울했지만 롤페가 나날이 발전하고 있어요. 애들의 꾸미기 실력이 증가 중이랍니다. 저희 연구실의 막냉이가 저희의 쿠로미 인형을 줬습니다. 약간 제가 닮았대요, 쿠로미랑. 무섭게 생겼나요, 저? 그래서 요새 가방에 달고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또 짜잔! 캐리커처를 선물 받았어요. 감자 예진이한테 받은 캐리커처인데 어떤가요? 좀 닮았나요? 제가 일본 그 삿포로 여행 갔을 때 비에이 호수에서 있었던 사진을 가지고 애들이 그려줬는데 짜잔! 요 사진입니다. 어때요? 좀 닮았나요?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자랑하려고. 그리고 또 애들도 편지도 써줘서 감동 와르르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선물을 어제 뜯은 게 한 세 개 있거든요. 근데 세 개 다 너무 얼탱이가 없어서 어제 찍었어야 되는데 찍지 못한 게 너무 아쉬워요. 티파니 목걸이. 요새 제가 실버 귀걸이만 하다 보니까 좀 실버 목걸이가 하고 싶어서 넣어놨었는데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인테리어 소품을 wishlist에 많이 넣어놨는데 이거를 보고 너무 귀여워서 이 제리 케이크, 여기 제리가 있어요. 웬걸? 이게 저희가 쓰는 그 휴지 케이스 가로 너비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저는 휴지가 위에 끼면 될 줄 알았는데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너무 갑자기 좌절했다가 다행히 휴지만 빼서 넣으니까 들어가서 이렇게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그 휴지 케이스 어이없으면 일 차 놀랐는데 더 어이없는 게 제가 이제 집에서 홈트를 많이 하다 보니까 아령을 사고 싶은 거예요. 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거 이렇게 양쪽으로 쓰는 거 많이 쓰시잖아요. 제가 그래서 그거를 wishlist에 넣어놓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웬걸 두둥 등장. 여러분, 이게 삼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이거 하나가 왔어요. 들 때부터 너무 무거워서 이게 뭐지? 이러면서 포장을 뜯었는데 웬 삼 킬로그램 아령이 있어. 제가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저 자신에게 굉장히 실망했던, 그냥 한 세 개 정도만 왔길래 뜯었고 오늘 뜯어보려고 하는데 손이 이래서 일단 손을 풀고 조금 파스를 다시 뿌린 다음에 다시 와볼게요.
에브리띵 지윤띵.
선물을 이제 들여놓으러 가봅니다.
<laughs> 쌓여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개수는 아직 많이 안 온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커서 어, 제가 커피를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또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이 집에 커피 머신이 없다는 건 용납이 안 되는 거라 정말 고맙게도 선물을 받았습니다. 신나는데? 돌체 구스토! 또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저희 집을 지금 다 하얀색으로 넣어놓고 있어요. 웬만하면 하얀색이랑 우드 계열만 지금 용납을 하고 있어가지고 요것도 화이트로 골랐습니다. 제발! 손가락이 아프니까 힘을 잘 못 줘요. 여러분, 손, 특히 오른손은 다치지 마세요. 아휴, 지쳤어 벌써. 오? 캡슐만이 아니네? 스타벅스 컵이 오네요, 여러분? 아, 이게 둘 다 컵인가 보다. 그러면 이게 캡슐인가 보다. 뭐야, 굉장히 알차게 오는데? 아, 이게 그리고 버리는 게 아니라 캡슐 보관함으로 쓰는 거 보다. 이렇게 하나씩 넣으란 말이지. 컵도 열어보겠습니다. 오, 예쁜데요? Make it yours at home. 집에서 커피를 내려 마셔라. 블랙도 너무 예쁜데요? 블랙이 더 제 취향? 와, 깔끔하니 너무 예쁘다. 그쵸? 근데 너무 예뻐요. 깔끔스하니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제 한번 아침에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려워. 잠을 자야 돼. 그 다음은 무엇일까? 아! <laughs> 이거는 호신용 스프레이입니다. 요새 또 세상이 흉흉하잖아요? 오! 연습용 과녁이 오네요, 여러분. 이거 무슨 코난의 범인처럼 생겼어. 너무 귀엽다. 어, 스프레이를 꾸미는 <laughs> 스티커도 같이 줍니다. 오! 과녁에 맞습니다. 으! 냄새가 엄청 별로다. <laughs> 연습 방법도 막 써있어. 키가 백칠십 센티미터 높이를 표시한 다음에 벽에 부착해서 일에서 일 점 오 미터 거리에서 시작한 다음에 이게 최대 분사거리가 사에서 오 미터래요. 점점 거리를 늘려가라고. Next, another big one. 이거당. 저희 집 바닥도 흰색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바닥이 오염되는 거예요. 너무 귀엽죠? 핑크색을 또 은근 좋아하거든요. 이런 파스텔 핑크. 아, 지금부터 씻어야지. 이거는. 아, 너무 귀여워. 그 다음. 아, 이건 누가 봐도 똥물이죠? 네, 자취하면 잘 못 챙겨 먹으니까 열심히 챙겨 먹으라고 선물 받았어. 오케이, 이건 pull through. 너무 많은 분들이 아시는 선물 용품이니까. 제가 또 인생 네컷 러버 아니겠습니까? 짜잔! 이 이름도 너무 귀여운 게 이름이 꿈일기 인생 네컷 포토 앨범. 여기 또 차곡차곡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워. 이 키링도 너무 귀엽다. 춘식이와 애기 라이언. 아! 이거는 <laughs> 오일이에요, 오일. 제가 요새 수영을 못 가니까 집에서 운동도 많이 하고 집에서 마사지 같은 걸 많이 하거든요, 스스로. 네, 그러다 보니까 약간 바디 오일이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뭘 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저희 그 옆에 언니가 저희가 안 그래도 다른 언니 생일 선물로 그 오일을 선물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나도 그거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딱 이렇게 말했더니 바로 줬습니다. 눅스 오일 유명한 건 다 아시죠? 제가 파리 갔을 때도 거기 가서 사왔던 기억이 나네요. <gasps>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괄사도 제가 그냥 괄사가 있는데 이렇게 가운데가 뚫린 괄사를 원했거든요. 이게 좀 집기도 훨씬 편하고 힘주기도 편하다 그래서 이렇게 껴가지고 축축축축 마사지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제 세 개 남았어요, 여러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아! 이거는 자석이에요. 근데 제가 저 폴라로이드를 마스킹 테이프로 지금 붙여놨는데 너무 잘 떨어져가지고 약간 벚꽃 자석 같네요, 컨셉이. 귀여운 자석들이 왔어요. 현관을 꾸밀 때 써보겠습니다. Second last is... 아, 이게 인형이네요. 제가 또 본가에서 잘 때 좀 부끄럽지만 인형을 끌어안고 자는 습관이 있거든요. 이 약간 촉감 좋은 필로우가 있어요. 잘 때 같이 저와 함께 할 어피치입니다. 진짜 어피치 덕후긴 하다, 이렇게 보니까. 선물 주려는 언니는 튜브를 골랐지만 저는 또 어피치로 혹시 바꿔도 될까? 이렇게 하고 어피치로 get 됐습니다. 자, last but not least is... 아, 시계입니다, 시계. 놀랍게도 아직까지 저희 집에 시계가 하나도 없었거든요. 헉, 진짜 크구나. 오, 전 완전 애기 탁상용 시계인 줄 알았는데 헉, 이거 생각보다 크네요. 설명서가 중국어로만 되어 있는 거 실화인가? 여튼 색깔은 굉장히 버터한 색깔이 왔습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어제 받은 자석으로 현관문을 꾸며놓았습니다. 저희 그 연구 하나 끝난 기념으로 회식을 하고 왔더니 굉장히 피곤한데요. 얼른 해버리고 자겠습니다. 이건 대체 정체가 뭔데 이렇게 긴 거지? 우산이구나. 와우. 거의 이 정도면은 카카오 대주주라고 할 수 있겠어요. 예쁠 것 같은데? 오, 오, 진짜 그 앨범이랑 세트구나. 이거는 와인잔 같아요. 제가 지난번에 설거지 하다가 컵을 또 하나 깨먹어가지고. 오, 굉장히 예쁜 와인잔이 왔습니다. 예. 넥스트. 올 좀 묵직한데 바뜨야 음식물 쓰레기통입니다. 이렇게 생기는데요. 예진이네 집에서 이걸 쓰고 있는데 냄새도 안 나고 너무 좋다고 추천을 해줘서 제가 눈독 들이고 있던 제품입니다. 이게 그리고 디자인이 무엇보다 예뻐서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냥 주방에 올려놔도 인테리어 소품 같은? 그리고 이게 실링이 너무 잘 돼서 냄새가 하나도 안 난대요. 다음, 이건 좀 가볍군요.
아, 이것도 자석입니다. 벌써 자석이 한 세 개인가 남은 거 보이시죠? 사진쟁이이기 때문에 자석은 다 다 있습니다. 이거는 조약돌 세트, 조약돌 모양인 것 같아요. 전기돌 같다, 이러니까 약간 미니 조약돌인데요. 이건 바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아, 탬버린 쓰네요. 제가 핸드크림을 여름에는 잘 안 쓰지만 점점 겨울이 오고 있으니 짜잔, 등장. 오, 약간 크리스마스, 제 옷이랑 오늘 완전 크리스마스 느낌이네요. 이거는 누가 봐도 쓰여있는 휴지통입니다. 진짜 크다. 봉투를 주나봐요, 같이. 근데 여기 센서를 다... 오! 좋은데? 오케이. 갑자기 만족도 높아지. 마지막! 이거는 일 인 홈 세트. 색깔이 너무 예쁘죠? 이 오트밀 색깔이에요. 저는 몰랐는데 제가 이런 베이지 계열을 좋아하나 봐요. 그릇까지 하나. 이거는 다른 친구가 또 준 건데 Another 앞치마. 라벤더 색깔이에요. 이게 키포인트다. 너무 귀여운 세트를 득템스! 아니 여러분, 갑자기 왜 또 켰나 싶으시죠? 제가 이제 청소를 다 하고 분리수거를 버리러 나가는 순간 두 개가 <laughs> 더 와 있더라고요. 정말 늦은 시간까지 고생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 허무함 아시나요? 약간 이 상자를 다 해체해서 뿌듯하게 쓰레기를 버리러 나갔는데 앞에 <laughs> 또 놓여 있어서 다시 분리수거를 가야 한다는 그런 거. 요거는 디퓨저입니다. 우드 세이지 향이 나는데 한번 향을 맡아봅시다. 일단 이 패키지가 굉장히 달마시안 같네? 음, 좋아요, 향이. 호텔 화장실에서 날 것 같은 그런 향이에요. 아, 청소기입니다. 제가 집에 큰 청소기는 있는데 미니 청소기가 없어서 좀 불편하더라고요. 약간 머리카락을 수시로 치워줘야 되는데 그때마다 막 큰 청소기를 써야 되다 보니 불편해서. 근데 디자인도 너무 깔끔하고 예쁜데요? 두 개만 조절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 너무 좋은데요? 마음에 듭니다. 귀여워! 일단! 귀여운 게 짱이에요. 좋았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오늘의 선물 끝!
에브리띵 지윤띵.
Hi hi. <laughs> 먼저 이거 자석이 하나 더 왔어요. 그 조약돌 자석이랑 같은 친구가 선물을 준 건데 이거 하나에 여러분 얼마게요? 맞춰보세요. 정답자 저는 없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다른 자석들이랑 가격이 비슷한 거예요. 이번에도 다른 자석들처럼 한 대여섯 개 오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거 하나에 구천구백 원.
이게 약간 난치질환 거기에 후원을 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아, 기부의 느낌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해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온 게 무드등, 병아리 무드등입니다. 둥둥 등장. 너무 귀엽지 않나요? 오, 귀여워. 누르면 이게 sensing이 되는 아이라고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아, 이거는 다리미입니다. 다리미. 진짜 이제 저희 집에 없는 가전제품은 없게 되었어요. 짜잔! 요런 스팀 다리미. 이게 브러쉬가 두 개가 있습니다. 솔 브러쉬와 섬유 브러쉬. 여기에 아, 이렇게 장착을, 오, 솔 브러쉬를. 셔츠 같은 거를 어쨌든 일할 때 입어야 되니까, 응, 그럴 때는 다림질이 필요하더라고요. 이거는 규조토 디퓨저예요. 헉, 오일이 이렇게 따로 하나 있고요. 헉, 너무 크다, 너무 크다. 너무 큰데? 거의 지금 제 얼굴만 해요. 진심. 이렇게 큰 아이였다니. 집은 쬐끄만한데 뭐가 많아지고 있... 음, 좋아요. 제가 약간 이런 허브향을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장식할 곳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또 캔들 워머입니다. 이제 자취를 먼저 한 저희 약대 동기 언니가 본인 집에서 쓰는 제품인데 좋은가 봐요. 집이 진짜 제 주변 사람들 덕에 다양하게 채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아, 그러면 이거는 라이터를 안 쓰고 캔들을 계속 하는 거구나. 사실 캔들 워머가 뭔지 모르는데. 일단 약간 그 <laughs> 어디 뭐 약간 탐사 갈 때 쓰는 램프 같은 느낌이 나는데요. 오케이, 이렇게 캔들 워머까지 삼 일치 선물 개봉식 끝났습니다. 이거는 예진이랑 감자가 준 건데 핸드폰 케이스예요. <laughs> 사실 후보가 굉장히 여러 개 있었는데요. 전 약간 이런 귀요미 재질을 좋아해가지고 애들이 추천한 것과는 좀 다른 아이를 샀어요. 케이스로 바꿔보겠습니다. 제 원래 폰이 파스텔 핑크거든요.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잠을 챙겨줄 친구입니다. 아, 베이비 필로우 원래 끌어안고 잔다 했잖아요. 근데 선물 받은 게 너무 작아가지고 당황스러웠었는데 다행히 또 이렇게 큰 걸 <laughs> 선물해주는 저보다 큰 것 같아요. 진짜 저보다 커요. 그래서 여러분, 이번에는 오그랑크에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 다음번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